자, 앞전에 제가 갱을 굉장히 많이 잡았던 코스. 자, 일명 갱포인트. 우와와. 자, 여러분. 자, 박하지. 자, 박하지 천국입니다. 박하지 천국. 와, 좋아, 좋아. 자, 집게를 가져왔어, 오늘은. 자, 아이고, 아이고, 들어와. 또, 한 놈 더. 또, 허허, 이놈이. 자, 박하지 천국. 여기 있네. 자, 박하지. 자, 박하지. 아, 일로와. 아, 사이즈 좋다. 박하지입니다. 아, 자, 간장게장으로 굉장히 맛있는 박하지. 자, 박하지가 처음으로 반겨주네요. 자, 물이 고인 곳마다 박하지가 있을 것 같아요. 와, 대박. 자, 갱탑입니다. 갱탑. 지금 산란한다고. 와, 한 주먹. 야, 자, 노다지를 만났어. 야, 갱. 짱입니다, 짱. 와, 사이즈. 아, 앞전에 보여드렸듯이 굉장히 좋아요, 사이즈가. 와, 이 천국이다, 천국. 자, 막 퍼 담습니다. 갱. 아, 참 쉽다, 해루질은. 자, 이렇게 산란기를 만나면 갱도 소라도 쉽게 쉽게 잡습니다. 자, 지금은 갱타임. 갱타임. 와, 굿. 와, 이게 실화냐, 진짜. 와, 겁도 안 나네. 와, 엄청나다, 엄청나. 자, 이게 몇백 마리인지 몇천 마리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이럴 때는, 자, 밑에 대고 그냥 쓸어버리면 돼. 자, 쓸어버리면, 와, 엄청나다. 자, 쓸어버리면 엄청나게 많습니다. 엄청나게. 오, 아, 좀 전에 들어왔는데 금방 만통이네. 자, 또. 자, 엄청납니다. 엄청나.
오, 아주 좋아요. 그냥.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해루질과생활TV 우람빠빠입니다. 지금부터 구독자 게릴라 이벤트 4탄 당첨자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갱꽃을 만나 사진을 한 장 찍었습니다. 사진을 찍은 시간을 근사치에 가깝게 맞춰주시는 분께 요즘 핫한 P70 헤드랜턴 풀 세트을 선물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첨자 발표는 7월 25일이었지만 개인 사정상 이틀 정도 늦었습니다. 많은 양해 부탁드리고 지금부터 당첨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갱꽃을 만난 시간은 9시 55분입니다. 사진을 찍을 시간이죠. 굉장히 P70 헤드랜턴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자, 기대해 주세요. 9시 55분. 자, 이미선님, 도리 갱이물 듣고 있는 듯 합니다. 엄청납니다. 아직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나중에 만나면 좀 데려와야 되겠어요. 즐겁게 보고 갑니다. 나중에 꼭 많이 데리고 오세요. 당첨 축하드리고 주소, 성함, 전화번호 남겨주시면 요즘 핫한 P70 헤드랜턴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3, 4차 왔는데, 와, 이 소라 산란하고 갔다. 이거 보니까 이 소라 알입니다. 와, 사이즈 좋다. Good. 내 거야. 오, 사이즈 좋습니다. Good. 아, 버리고 갈 뻔했어. 오.